해변 공원에서 사람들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발로 찬 공은 잔디밭을 가로질러 날아가고 줄다리기 하는 사람들은 끌려가지 않으려 발을 땅에 강하게 디딥니다. 파도 타는 사람들은 덮쳐오는 파도를 옆으로 흘리며 물 위를 움직입니다.
여러 가지 힘을 이해하고 힘이 작용할 때 생기는 변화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까?
이 단원에서 알아봅시다. 물체에 작용하는 힘은 어떻게 표시하며 힘의 평형 조건은 무엇일까? 중력, 탄성력, 마찰력, 부력의 방향과 크기를 알아볼까? 물체에 힘이 작용하면 운동 상태는 어떻게 변할까? 일상생활에서 힘이 작용하는 상황을 찾고 힘의 평형 관계를 설명해 볼까?